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독야청청 박이선 인사드립니다. 저번 시간에는 십이 십이 사태가 일어나게 된 원인 몇 가지 간단하게 육군 참모총장 공관에서 합동수사본부 허삼수 대령과 보안사 수사관들에 의해서 정승화 육군 참모총장이 연행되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이 십이 사태가 일어나게 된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또 하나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신군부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신군부. 흔히들 전두환과 신군부, 이들이 십이 십이 사태를 일으켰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신군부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신분, 신군부가 과연 무엇을 뜻하는지 그것까지 정확하게 에, 잘 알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시간에 구군부와 신군부의 갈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군부라는 것은 육군사관학교 일 기생부터 십 기생, 그리고 갑종장교 또는 종합학교 출신 장교들을 가리켜서 구군부라고 합니다. 십이 십이 사태가 일어났을 당시 육군사관학교 일 기생부터 십 기생은 어, 육군 군사영어학교를 모초로 해서 어, 육군사관학교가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일 기생을 정식으로 받게 되거든요. 그 전까지 총 십 기생이 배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 기부터 십 기생까지는 적게는 삼 개월 또는 뭐 사 주, 반년, 길어봐야 일 년 정도 교육을 받고 장교로 임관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당시 사회 상황이 혼란스럽고 육이오 전쟁을 겪었기 때문에 초급 장교 수요가 많이 필요했죠. 그래서 그렇게 많이 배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통틀어서 구군부라 그래요. 그런데 신군부는 누구라고 그러냐면, 그러니까 육군사관학교 십일 기, 이들은 정규 육군사관학교 사 년제를 졸업한 일 기생입니다. 사실상 사 년제 일 기생. 그 사 년제 일 기생이 전두환, 노태우 그 등등이 사 년제 일 기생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정규 사관학, 어, 정규 사관학교 사 년제를 졸업한, 어, 육사 출신들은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선배들과 다르다. 제대로 된 교육을 받은 정예 장교다. 호국의 간성이다. 이런 자부심이 있었어요. 반면 구군부가 바라볼 때는 선배들이 전방에서 죽고 싸울 때 후방에서 편안하게 교육만 받고 자란 애송이들, 이 정도로 여겼습니다. 그러면 구군부 출신, 구군부라고 일컬어지는 그 육군사관학교 일 기부터 십 기생까지는 과연 어떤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는가 보면, 어, 일본군 출신도 있었고 만주군 출신도 있었고 학도병 출신도 있었고 심지어 광복군 출신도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국군의 모태가 됐던 것이고요. 정규 사관학교는 총 세 번의 설립 시도가 있었습니다. 처음에 일 년제로 하려다가 실패하고, 그 다음에는 이 년제로 하려다가 또 실패하고, 결국 미 팔 군 사령관인 밴플리트 장군의 그 도움과 그 강력한 그런 권유로 이승만 대통령이, 아, 우리도 미국 웨스트포인트와 같은 사 년제 육군 사관학교가 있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 전쟁의 어려운 와중에서도 육사를 개교하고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부터 학생을 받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전두환과 노태우는 전쟁 중에 학도병으로 전쟁에 나가려고 했지만 모집하는 사람이 학생들은 아직 나이가 어리고 공부를 해야 되니까 뽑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가지 못하고 육군사관학교 생도를 모집한다는 소리를 듣고 육사에 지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육군사관학교를 진해에서 이제 전쟁 중이니까 진해에다 개교를 했는데요. 그때 밴플리트 장군은 미국 육사의 교육 과정, 교재, 모든 커리큘럼과 시스템을 우리 대한민국 육사에다가 전해주었습니다. 이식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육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경직되고 무조건적인 복종, 그런 문화가 지배하는 곳이 아니라 미국식 토론, 민주주의, 물론 규율은 엄격하지만 그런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 육군사관 생도들이. 그래서 이들은 선배들과 다르다는 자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겠죠. 왜냐하면 선배들은 적게는 삼 주, 길어봐야 일 년, 또는 뭐 사 개월, 육 개월, 팔 개월을 받고 단기 교육을 받고 임관한 사람들이니까, 어, 서로 뭐 좋게 말하면 내가 더 잘할 수 있다, 잘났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이제 십이 십이 사태 그 당시로 돌아오겠습니다. 정승화 장군이 십일월 십칠일 급작스럽게 육군본부 인사를 합니다. 김재규에 의한 대통령 시해 사건에 대한 초동 수사 결과 발표는 시월 이십팔일 국방부 회의실에서 전두환 보안사령관이 브리핑을 했고 기자회견을 한 것이죠. 국민들은 그때 전두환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육일에 이제 최종 수사 결과 발표를 했는데 그 자리에서도 정승화 장군에 대한 언급, 어, 언급이 있긴 있었지만 정승화 장군은 김재규와 관련성이 없는 것으로 그렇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정승화 계엄사령관에 대한 수사의 필요성은 어, 합동수사본부 내에서 계속 제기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공개적으로 하게 되면 무장 능력이 변변치 않은 보안사, 수사관, 어, 고작해야 권총하고 시커먼 가죽 잠바나 입고 다니는 그런 수사관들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에, 수사는 비밀리에 내사를 하기로 하고 십일월 육일 어, 수사 결과 발표에서는 정승화 육군참모총장이 김재규와 직접적인 관련성이 없는 것으로 전두환 합동수사본부장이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에 고무되었는지 정승화 계엄사령관이 십일월 십칠일 육군본부 장성급 인사를 단행합니다. 인사를 단행했는데 수도권에서 가장 중요한 보직을 몇 가지 꼽으라면 일단 육군본부의 작전을 어, 총괄하는 작전참모, 작전참모부장, 그 다음 수도경비사령관, 그 다음 삼군사령관, 그 다음 특전사령관, 그 다음 수도기계화사단, 그리고 이십육 사단, 삼십 사단, 이 정도가 수도권을 지키는 핵심 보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자리를 모두 구군부 인사들로 다 채웠습니다. 정규 사관학교 출신 장성급은 하나도 배치하지 않고 특전사령관의 정병주, 수도경비사령관의 장태완, 삼군사령관의 이건영, 뭐 이런 식으로 전부 구군부 인사들로 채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지 않아도 정규 육군사관학교 출신들이 점점 점점 치고 올라와서 이제 장성급 진급도 하고 뭐 사단장 보직도 맡아가고 이래야 되는데 어, 선배, 구군부 측 선배들이 버티고 있으니까 인사적체가 심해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군부 쪽 사람들은 치고 올라오는 정규 육군사관학교 어, 출신들에게 밀리지 않기 위해서 또 똘똘 뭉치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정승화 육군 참모총장도 구군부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구군부 출신들 인사로, 인사로 수도권 방어, 어, 핵심 조직을 다 맡긴 겁니다. 이런 인사가 있어서 어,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있게 되냐면, 이것도 십이 십이 사태의 그 한 가지 원인이 됩니다. 왜 원인이 되냐면, 정승화 총장이 합동수사본부에 의해서 연행되었을 때 구군부 측 인사들, 그러니까 육본 측이라고 보통 이야기하거든요. 그 육본 측 인사들은 우리 총장님이 납치됐다. 우리 총장님, 우리 총장님 그래요. 그러니까 구군부의 핵심 정점에 있는 사람이 정승화 육군 참모총장이고 자신들을 핵심 조직에 안 치워졌기 때문에 정승화 총장을 우리 총장님, 우리 총장님 이러는 겁니다. 그리고 장태완 수도경비사령관은 어, 수도경비사령관으로 그 취임하는 그 하고 나서 이제 리셉션이 있었어요. 영관급 장교들이 이렇게 모여서 식당에서 리셉션을 하는데 그 자리에서 건배 축사를 뭐라고 하냐면, 나 같은 촌놈을 어, 수도경비사령관까지 올려준 정승화 총장님께 굉장히 감사한다. 나는 정승화 총장님께 충성을 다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그 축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참석했던 어, 장교들이 고개를 갸웃갸웃했다는 그런 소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언론이나 일각에서 알고 있는 것처럼 전두환과 신군부가 똘똘 뭉쳐서 정승화 육군 참모총장을 몰아내기 위한 십이 십이 사태를 일으켰다고 보기보다 사실은 정상적인 수사 절차에 의해서 육군 참모총장이 연행되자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우리 총장님을 구출해야겠다. 보안사를 싹 쓸어버리자. 보안사에다가 백오십오 밀리미터 야포 사격을 하자. 그거 청와대하고 지척이거든요. 그리고 우리 서울 시민들도 살고 있는데 탱크를 동원해서 보안사를 쓸어버리자. 오로지 우리 총장님, 정승화 총장님을 구하기 위해서 무리수를 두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십이 십이 사태를 일으킨 한 가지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또 다음번에는 재밌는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